한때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이 살던 섬, 일본 오키나와. 하지만 지금 그들의 수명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오키나와 장수의 비결이 식생활 습관이라고 해서 오키나와의 맛집을 쭉 검색해봤다. 스테이크, 타코, 피자, 베이글, 각종 디저트 가게들이 나온다. 어떤가? 건강해 보이는가? 세계 최고의 장수촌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 먹었던 음식들이라는 생각이 드는가? 오키나와는 일본 남서부에 위치한 아열대 섬으로 동양의 하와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린다. 십오 세기 류큐 왕국을 건국한 오키나와는 십칠 세기 일본에 점령당한 후 천팔백칠십구 년 메이지 정부가 류큐번을 폐지하고 오키나와현을 설치하면서 공식적으로 일본에 합병되었다. 천구백사십오 년 태평양 전쟁 막바지에 벌어진 오키나와 전투로 민간인 십이만 명을 포함하여 이십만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하는 참사를 겪었고, 전쟁 후 오키나와는 이십칠 년간 미 군정에 있다가 천구백칠십이 년 일본으로 반환되었다.
안녕하세요, 닥터배입니다. 오키나와의 식생활 습관 중에 특히 하라치부라고 배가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식사를 멈추는 소식 습관이 대표적입니다. 이건 아주 탁월한 식습관인데요. 이렇게 식사하면 과식을 방지하고 대사 부담을 줄일 수 있지요.
오키나와 전통 식단의 특징은 자연식물식을 따른다는 점이다. 가공되거나 정제된 음식, 화학 첨가물이 든 식품을 피하고 지역 내에서 자란 자색 고구마, 여주, 다시마, 무, 단호박 등 다양한 제철 식품을 섭취한다. 식단의 오십팔에서 육십 퍼센트가 채소이며 저염, 저지방 위주의 식단으로 구성되었다. 대신 칼륨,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한 해조류를 많이 섭취하며 생선도 지방 함량이 적은 가다랑어를 주로 섭취하였다고 한다.
미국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원과 일본 국립암센터의 공동연구 결과로는 오키나와 식단을 따른 사람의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이십사 퍼센트 낮고 만성염증 수치, 혈압, 혈당이 더 안정적이었다고 합니다. 또 미국 태평양 건강연구소 연구에서도 매일 이천 칼로리 미만으로 열량이 제한된 식단이 오키나와 주민들이 장수에 영향을 끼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오키나와에서는 백 세 이상 인구의 비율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높았는데 일 인당 지디피 등 경제적 여건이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장수 현상이 나타난 점도 주목을 받았다. 전통적으로 오키나와 사회에서는 팔십 세는 아직 애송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활발한 사회 참여가 이어졌고, 이러한 배경에서 오키나와는 오랫동안 불로장수의 섬이라고 불렸다.
오키나와의 많은 노인은 구십 대에도 밭일을 거두는 등 오랫도록 건강한 삶을 영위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뜻이지요.
천구백팔십 년 당시 남성 평균 수명이 약 팔십사 세, 여성은 구십 세에 달할 것으로 기대될 정도로 세계 최고 장수 지역이었지만 천구백구십 년에는 남성 순위가 일본 내 오 위로 밀렸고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 급격히 악화되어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육 위까지 추락했다. 여성의 경우 한때 전국 일 위를 유지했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칠 위까지 내려앉았다.
특히 주의해서 봐야 할 점이 있는데요. 오키나와의 노인들의 건강 지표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서 구십 년대 오키나와 노년층은 심장병, 암 등의 만성질환 발병률이 낮고요. 건강 수명이 길었지만 최근 세대에서는 비만과 생활습관병 증가로 인해서 중년 및 장년층의 사망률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오 년 조사에서는 오키나와의 삼십에서 육십사 세 일하는 연령대 인구의 사망률이 남성은 전국 다섯 번째, 여성은 네 번째로 높을 만큼 중년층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고 합니다.
오키나와 수명 단축의 가장 큰 요인으로 전통 식생활의 변화가 꼽힌다. 과거 오키나와의 전통 식단은 적정 수준의 칼로리 섭취와 저염 식습관으로 건강을 유지했다. 전통 식단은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심혈관 질환, 비만, 당뇨 등의 발병을 억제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받는다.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오키나와에 주둔한 미군의 영향과 경제 발전에 따른 식품 소비 변화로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당분과 포화지방이 많은 서구형 식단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정착하면서 전통 식생활의 변화가 수명 단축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힌다. 일본 최초의 맥도날드 매장도 오키나와에 생겼고 현재 인구 대비 패스트푸드 매장 수가 일본에서 가장 많다.
패스트푸드와 탄산음료 같은 당이 많은 음료의 섭취 증가는 젊은 층의 대사증후군 및 제이형 당뇨병 위험을 높이죠. 이는 시간이 지나면 노년층의 만성질환 증가로 이어지고요. 당연히 평균 수명을 끌어내리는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식습관 변화가 평균 수명을 끌어내리는 요인의 전부는 아닙니다.
오키나와 주민들의 생활 양식 변화도 수명에 부정적 영향을 끼쳤다. 전통적으로 오키나와는 농업과 어업 중심의 느리고 평온한 생활 리듬을 갖고 있었으며 노년층도 일상적으로 걷기, 농사, 무술 수련 등을 통해 신체를 꾸준히 움직였다. 그러나 현대에 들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자동차 중심의 이동과 좌식 생활이 일반화되면서 신체 활동량 감소가 두드러졌다. 이러한 운동 부족 현상은 비만 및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는 한편 근력 및 심폐지구력 감소로 이어져 노년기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
또 하나 간과할 수 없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가족과 이웃 공동체의 해체입니다. 오키나와에서는 모아이라는 전통적인 사회적 모임이 있었고 노인들이 서로를 돌보는 네트워크가 뿌리 깊게 형성되었다고 하는데요. 현 시대에 들어서면서 핵가족화와 젊은 층의 도시 이주 등으로 무너진 거죠. 문제는 현대사회 특유의 고립과 외로움은 대부분 과도한 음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오키나와는 가족과 마을 공동체가 굉장히 끈끈했다. 하지만 젊은이들이 도시로 취업을 가고 스마트폰이나 티비 등의 매체로 인해 사회적 교류가 줄면서 이로 인한 고립과 외로움이 노인에게는 치명적으로 다가왔다. 오키나와의 한 의학자는 고령자가 홀로 외로워지면 정신적, 신체적 활력이 떨어지고 이는 결국 건강 악화로 이어져 삶의 의미를 잃었다고 진단하였다. 또 이천십육 년 기준 오키나와에는 하루 열 잔 이상의 일상적으로 매우 많은 양을 음주하는 인구 비율이 남성은 삼십 퍼센트, 여성은 십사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이는 전국 평균의 무려 십팔 배에 달하는 수치다. 그 결과 알코올로 인한 간경변 등 간질환 사망률이 전국 일 위이며 알코올 의존이 의심되는 인구 비율도 전국 평균의 세 배 이상으로 높게 나왔다.
세계 최장수 지역으로 알려졌던 오키나와가 생활 방식의 변화만으로도 그 신화가 불과 한 세대 만에 무너졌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 서구화된 식품 산업과 도시화된 신체 활동 속에서 전통적인 건강한 삶을 다시 찾아가고 그 삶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많은 생각이 들게 합니다.
I'm out in the night with someone new.
오늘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 삶의 방향에 의미 있는 인사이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At least it's something fun to do. Put on some makeup, yeah, for you.